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아버지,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성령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경배합니다. 성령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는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 사랑하고 경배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 사랑으로 우리가 풍족하게 채워주시고 우리는 그 사랑을 힘입어서 험난한 세상에 승리하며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각자의 신분이 있어요. 그 신분을 내가 잘 이행하면은 존경받고 사랑받아요. 근데 내가 신분을 망각하고 살아가게 되면은 남에게 누를 끼치고 잘못을 저지른 거예요. 우리가 신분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내 신분에 걸맞게 살아가야 되는 삶이 우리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전서의 서론 부분입니다. 인사의 내용이거든요. 신약 성경의 특징이 뭐냐면은 편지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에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거기 볼게요. 그 문안자가 누구일까? 여기서 문안자가 예수의 사도 누구요? 베드로입니다. 그걸 말하면 우리가 발신자예요. 그럼 수신자가 누구예요? 수신자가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누구예요? 나그네. 수신자예요. 그 다음에 문안의 내용이 뭐예요? 문안 내용이 2절 하반절에 뭐예요? 뭐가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랬죠. 은혜와 평강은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인사법이에요. 근데 오늘 여기 본문 말씀 속에서 두 단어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1절에 거기에 보면 예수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와 갑바도기아와 아시아와 비두니아의 누구에게 흩어진 나그네, 거기 동그라미 치고, 그 다음에 2절에 가보면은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의 거룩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뭐예요? 택하심을 받은 자들, 거기 동그라미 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의미심장한 것이 두 가지예요. 뭐라죠? 흩어진 나그네 뭐예요? 택함을 받은 자들이에요. 이것은 뭐냐면 의미심장한 성도의 별명이면서 특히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성도의 신분을 역력히 말해주는 명칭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상에 사는 성도의 신분한 제목 갖고 말씀드릴 때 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첫째로 세상에 사는 성도의 신분은 뭐지요? 흩어진 나그네입니다. 1절 같이 시작. 예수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 흩어진 뭐야? 나그네. 그랬죠? 그러면 여기서 베드로 편지를 하면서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있는 흩어진 나그네에게 편지를 보내잖아, 그죠? 그 교회에 존재하는 지역과 교회들의 정체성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지역이 지중해 동북쪽과 흑해 남쪽 사이에 있는 지역이에요. 그럼 오늘날에 본다면 어디쯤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요? 터키 땅입니다. 이 지역은 사도 바울의 선교여행을 다녔던 지역이고요. 요한계시록 2장 3절 나오는 일곱 교회가 등장하는 지역인 거예요. 근데 사도 베드로는 이 지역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뭐로 불렀다 그러죠? 흩어진 나그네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흩어진 나그네.
우리에게 뭐를 주는가 생각해 볼 거예요. 흩어지라는 단어는 디아스포라인데 우리 많이 들었지요? 디아스포라. 그리고 이스라엘이 멸망을 하고 유대인들이 다른 나라로 포로로 잡혀가거나 뿔뿔이 흩어진 사건에서 유래된 거예요. 핍박이 오니까 흩어졌어요. 뭐라고요? 디아스포라. 디아스포라. 그리고 흩어진 나그네라는 말은 좋은 말 같아요? 슬픈 말 같아요? 슬픈 말이지요. 고향을 떠나서 타향을 떠돌아다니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딜 가든 나그네라고 하는 것은 기다리는 것은 뭐냐면 불친절과 고난밖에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사도 베드로 편지를 받는 교회들과 신자들은 당시 세상 사람들을 볼 때 흩어진 나그네들에 불과한 거예요. 그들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고 수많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 속에 믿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교회와 신자들은 비주류였고 변방에 머물러 살아있던 겁니다. 그리고 교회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황제 본표 박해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들린 나그네라고 한 말은 세상 사람들로 볼 때는 뭐예요? 부정적인 말입니다. 고향을 잃어버린 고달픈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나 이것이 뭐냐면 신앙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흩어진 나그네란 말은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참다운 신분을 말해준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볼 때는 참 안 된 존재예요. 그러나 신앙의 눈으로 볼 때는 그리스도의 참다운 신분을 갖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영원을 사모하게 되고 본향을 향해 살아가는 나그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돌아갈 고향이 하늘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는 나그네 인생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본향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나그네는 일정한 장소에 잠시 머물고 있는 여행자를 의미하는 것이잖아요. 우리 성도에 있어서 하늘이 영원한 우리의 본향이고 이 세상은 잠시 머물고 가는 일시적인 체류지에 불과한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는 무슨 나그네라고요? 흩어진 나그네인 거예요.
우리 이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 표준으로 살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이 세상 속에 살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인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도성을 맞추어 살아가는 내세 지향적인 사람인 거예요. 오늘 여러분, 저는 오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세를 바라보고 향해가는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각처에 흩어져서 각양각색으로 살아가고 있지만은 공통점은 흩어진 나그네라는 사실입니다. 믿지 않을 때는 자기 앞길을 모르고 소망 없이 살아가던 사람들이 믿음 후에는 영원한 나라 하늘 본향을 목표로 두고 살아가는 흩어진 나그네인 줄로 믿습니다. 그 우리 세상에 살아갈 때 나그네 인생이지만은 우리에게는 영원한 나라 본향이 있기 때문에 나그네 길이 외롭지는 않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힘들어도 고달픈 속에서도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표준과 가치관을 따라 살는 것이 아니라 또 유행과 흐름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 본향을 보고 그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흩어진 나그네인 줄로 믿습니다. 그 우리 세상 살아갈 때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나의 신분은 흩어진 나그네라고 하는 거. 이 신분 잊지 말고 돌아갈 하늘나라가 있기에 그 하늘 소망을 가지고 환경 굴하지 말고 더 믿음의 생활 굳세게 굳세게 지켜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세상에 사는 성도 신분은 뭘까요? 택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네, 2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이 거룩하게 하심을 순종함과 예수의 피부름을 얻기 위하여 뭐예요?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랬지요? 오늘 사도 베드로는 1절에서는 우리 성도를 가르쳐 뭐라 그랬다고요? 흩어진 나그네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2절에 와갖고는 교회 신자를 향해서 뭐라 그랬죠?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흩어진 나그네와 택하심을 받은 자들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어울리지 않아요.
택하심을 받은 자는 무엇인가 귀한 신분과 자격을 갖춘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흩어진 나그네라 해놓고 나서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구약의 관점을 본다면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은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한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사도 베드로는 흩어진 나그네를 향하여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 두 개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세상에는 흩어진 나그네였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뭡니까? 택하심을 받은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 눈으로 보면 흩어진 나그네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택하심 받은 공동체라는 이야기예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세상 사람의 눈으로 볼 것인지 믿음의 눈으로 볼 것인지 눈으로 볼 것인지 선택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엄청난 놀라운 축복입니다. 흩어진 나그네에 불과한 존재라고 생각했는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사실 다시 한번 상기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우연히 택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영광스러운 삼위일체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위해서 택하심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2절을 또 볼게요. 첫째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미리 아심을 따라 택함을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2절 상반절에 그랬죠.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뭘 따라? 아심을 따라. 그렇죠. 미리 아신다고 하는 말은 프로그노신입니다. 장래에 일어날 일을 안다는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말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냐면은 장래일 뿐만 아니라 태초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다 아시고 주관하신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가리켜서 뭐라죠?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태초부터 미리 아시고 선택하셨어요. 할렐루야. 우리 부족, 우리 허물, 우리 잘못, 실수 다 아신 거예요. 또 우리가 이겨나가 승리할 것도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과 외모 보고 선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인해 여러분과 저를 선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인 거예요. 만약 여러분과 저의 인물을 보거나 학벌을 보거나 가문을 본다면 아닌 끝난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무조건 사랑을 가지고 여러분 저를 선택해 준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택하심을 받았다는 이야기예요. 다시 2절 상반절에 볼게요. 곧 하나님 아버지 미리 아심을 따라, 그 다음에 뭐예요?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그랬습니다. 하나님 미리 아셔서 다 아시고 택했는데 이 성령의 역사를 말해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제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은 성령 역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수가 주로 믿는 줄로 믿습니다. 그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참 멋있는 말을 했는데, 나는 나 자신의 이성이나 능력에 의해서는 예수를 믿을 수도 없으며 예수님 앞에 나갈 수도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루터가 그 이야기했거든요. 응? 자신의 이성 능력 갖고는 예수 믿을 수도 없고 나갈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뭐냐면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예수가 나의 구주로 믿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이 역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성령의 역사는 필수적인 거예요. 우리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성령 역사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하고 예수 나의 구주인 것을 믿게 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성령님 역사가 우리를 성결하게 하고 그런 삶을 살도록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놀라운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감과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았다 그랬죠. 2절 중반절에 그거 나왔죠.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의 뭐예요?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뭐를 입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랬죠.
오늘 여기 세 번째로 말씀을 하는데 먼저 예수의 뭐예요? 순종함과 그랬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과 저를 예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피 흘리고 돌아가셨음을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믿음의 생활은 순종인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 제가 순종하는 것은 억지가 아니라 마지 못해서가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그 은혜가 고맙고 감사, 감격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뭐냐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피뿌림을 뭐에 위해서 택하셨다 그 말이에요. 히브리서 9장 22절에 보니까 피 흘림이 없이는 뭐가 없다고요? 죄 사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 사도 베드로는 여기서 뭐냐면은 피 흘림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뭐랬죠? 피 뿌림이라고 그랬지요. 그죠? 피 흘림이라고 하지 않고 피 뿌림이라고 그랬거든요. 어떤 차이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피 흘림은 우리 구원의 근거가 되는 거고 피 뿌림은 구원을 위한 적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을 통해서 모든 인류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그런데 실제 구원받는 자들은 예수의 피 뿌림을 얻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사죄의 은총, 속죄 구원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사죄 은총을 입히기 위해서 우리를 택했다는 이야기예요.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에요. 오늘 여러분 저는 뭐냐면 흩어진 나그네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죄 은총을 입은 자들인 걸로 말씀이 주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 안 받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복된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죄 은혜를 입은 우리는 뭐냐면 진정한 자유의 행복을 얻잖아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기쁨이고 평안이 있는 거예요. 오늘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들요. 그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모든 죄를 사함받고 구원받은 그 감격, 그 사죄 은총을 입은 복된 사람인 걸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오늘 성도는 하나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의 사죄 은총을 얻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고 택함을 받은 자들이라고 하는 걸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저를 알고 계셨고 성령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하고 내가 하나님 앞 모든 죄를 사함받고 살아가는 축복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 삶이라고 하는 것이 세상에 어떤 것도 부럽지 않고 행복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 세상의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택하신 자라고 하는 생각할 때에 너무너무 감사한 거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택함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 환경 속에서 휘말리지 말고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의 생활을 잘 살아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 마칠게요. 성도는 이 세상에 뭐라고요? 흩어진 나그네입니다. 그러면 성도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뭐라고요? 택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사는 성도의 신분은 흩어진 나그네이면서도 뭐라고요? 동시에 택하심을 받은 자들인 거예요. 너무 멋있잖아요. 바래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이 세상 흩어진 나그네로 본향을 가야 할 신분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속에서 세상의 박해와 고난과 시련을 이겨나가고 매 순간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모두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